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엘살바도르 대통령 나이브 부켈레, 이번에는 비트코인 저점을 놓친 것 같다라고 트위터에 올리자 트론 창립자 저스틴 선은 나는 사만 달러에 백 비티를 매수했으며 당신은 기회를 놓쳤다 라는 댓글을 달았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사만 삼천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으며 가상자산 시장은 이삼십 년 전에 인터넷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가상자산 및 블록체인 기술이 인터넷과 같은 광범위 어플리케이션을 가질 수 있으며 초기 시장으로서 광범위한 잠재력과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기회를 제공을 합니다. 오늘의 히든코인 웹 삼 점 영 코인으로 기존 인터넷은 사람과 사람이 서로 통신하려면 대기업을 통해야만 할 수 있었지만, 문제는 이런 대기업들이 사용자들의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대기업들이 수집한 데이터가 사용자의 권리가 없었지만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인터넷, 사용자와 사용자가 직접 소통할 수 있다면 자신의 데이터를 자신이 소유할 수 있게 됩니다. 새로운 인터넷, 탈중앙화된 인터넷으로 사용자의 안전성이 보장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하단 댓글을 클릭하시면 링크가 있고 링크 클릭 후 정보 입력 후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오늘의 히든코인 잡으실 찬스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ominance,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Dominance란 가상자산 전체 시장의 시가총액 대비 비트코인 시가총액 얼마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지 백분율로 표시한 수치입니다. Dominance, 단순히 비트코인의 전체 시장 비율에 불과한 이 수치가 왜 중요할까요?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단순한 원리입니다. 한국 주식시장과 비교시 삼성전자가 급락하게 되면 대부분 십에서 구는 누군가 잡아당기는 듯한 모습으로 전체적으로 하락을 보이고, 비트코인 dominance로 확인하는 것도 위와 비슷한 의미입니다. 비트코인이 가상자산 시장에 얼마나 영향력을 가지고 있나 알려주는 지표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가상자산 시장에서 코인 자체를 통화로 하여 다른 코인들을 거래할 수 있는 시장은 사실상 비트코인이 대부분 차지하고 있으며, 비티씨 마켓이 존재하는 이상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가상자산 시장은 상승 시 대체로 비트코인의 대상승, 알트코인의 폭등장, 그 이후 시장 전체의 대하락장을 겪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오죽했으면 이오스, 리플이 폭등하기 시작하면 상승이 끝나간다는 신호라는 말이 커뮤니티에서 자주 보였고, 현재 시장은 과거와 조금 다른 양상으로 엔에프티, 디파이 같이 비트코인의 대안으로 기술이 등장하면서 시장 전체에 몇몇 알트코인들의 입지가 인정을 받고, 그래서 무조건 과거 dominance 차트에 빗대어 판단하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하나의 지표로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하단 댓글을 클릭하시면 링크가 있고 링크 클릭 후 정보 입력 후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퍼스트 비트만의 노하우와 히든 정보까지 잡으실 찬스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